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입니다. 어, 들어오는 삼재, 누울 삼재, 나가는 삼재, 뱀, 닭, 소 그러죠. 그런데 이제 그 뱀띠가 그 이번 달이 음력 십일월, 어, 음력 아니죠. 양력이죠. 양력 십일월 달이 뱀띠가 삼재 중이고, 이 뱀하고 이 십일월이 어, 그 원진달이고요. 또 십이월은 또 충달입니다. 그래서 뱀에게는 유리하지가 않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달 다음 달을 잘 넘어야 또 내년이 잘 넘어가는데 십일월 달이 좋지 않은 달이고, 또 이달이 그 삼재 기간 중이고, 또 어, 누울삼재가 이달 다음 달 하면 넘어가지만 어찌 보면은 삼재의 연속이라서 좋지만은 않아요. 그런데 이제 어 신축년에 또 어찌 보면은 인간관계를 어 다시 한번 잘 다지고 어 다시 한번 일어나는 해, 또 만들어가는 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내 이름을 세상에 알릴 수 있는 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앉아서 생각하지 않고 움직여야 되는 해, 움직여야 내년에 이득이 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사업 확장도 괜찮고요. 재물이 불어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그 작은 집을 살던 사람이 조금 더 큰 평수로 옮겨갈 수 있고요. 직장 이직도 할 수가 있고, 안 나가던 건물 땅도 내년에 매매가 될 운이 좀 들어있고요. 매입 매매할 수 있는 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이달도 좀 이렇게 그런 기운이 들어있지만 원진이기 때문에 가다 맥히고 가다 맥히고 이달 다음 달이 안 좋아요. 뱀에게는 안 좋지만 또 이달에 일이 터지면 관재구설이 따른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이 관재구설이 이달에 터지면 내년까지 넘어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이 뱀띠 여러분 중에서 저는 제가 을사생이에요. 쉰여섯 살. 그렇기 때문에 이 뱀에 대해서 자꾸 말씀을 드리고, 뱀 친구들아, 을사생 친구들아 힘내라 하는 차원으로 자꾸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을사생 여러분들이 으쌰으쌰 해자. 음, 세상 아직 우리가 오십육 세면 백 세 기준을 잡았을 때 아직 사십사 년이 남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반평생 살았다 이렇게 봐도 된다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앞으로 남은 세월이 지금까지 산 세월을 조금 더 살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라도 발복을 해서 남은 어, 세월 멋지게 고공하고 비행하자. 높이 높이 날아오르자. 떨어지지 않고 중간이라도 갈 수 있는 게 또 을사생의 특징이고요. 또 을사생들이 게으른 사람들은 엄청 게으르지만 야무지고 부지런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을사생들이 아침에 태어난 사람들은 일복이 많고 큰 며느리, 큰 딸이 많고 큰 아들, 큰 사위가 많습니다. 그리고 점심에 태어난 사람들은 내 사업체를 가지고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고요. 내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고요. 저녁에 태어난 사람들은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. 제 점사를 보니까 많이 보니까 그렇더라 얘기해요. 그래서 직장 생활 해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정년퇴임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 우리가 잘해서 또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는 어, 준비 작업을 좀 어, 계획을 그렇게 잡았으면 좋겠다. 그게 이달부터 내년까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일곱 성주운도 뜰에 내년에 들어오고, 지금 현재 당장 뭐 이렇게 우리가 돈이 있어서 땅 사는 사람 봤습니까?
정부 돈을 얻어서 대출을 받아서 누구에게 도움을 받아서 짜장면 가게를 내고 또 내가 라면 가게를 오픈을 하는 거니까 음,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게 살았어도 일곱 성주 운에는 또 지금까지 힘든 거를 어, 잊고 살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니까 나가는 삼재지만 우리와 삼합이라고 그래요. 뱀하고 소는 내년에 삼합이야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럼 뭐 가만히 있는데 잘 되겠습니까? 본인이 발로 뛰어야 되고요. 그래야 이득이 있는 거고요. 또 본인이 또 정보화 시대니까 많은 사람 속에서 정보를 얻어서 나만의 아이템으로 이렇게 일어서시는 분들은 내년에 승승장구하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내년에 나가는 삼재지만 을사생들이 대박 날 것이다. 죽는 사람도 조금은 일어나고요. 기존에 힘들었던 사람도 조금은 숨쉬는 기간이 되고요. 지금 현재 잘 되는 사람은 내년에 큰 문서 잡을 운이 들어왔다. 이렇게 말씀드려요. 그런데 이 을사생들이 지병들이 많아요. 승질이 지랄인 분들이 많고 또 급한 성격이 많고 또 이 성질이 급하고 지랄이다 보니까 또 앞뒤 안 재고 돈도 주면 획 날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삼재 중에는 돈 관리를 잘해라. 첫째, 삼재 중에는 돈 관리 잘해라. 움켜쥐어라. 둘째, 건강관리 잘해라. 우리가 쉬운 여섯 살이지만 어, 이렇게 없던 병이 삼재 중에 생겨서 평생 약 먹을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갑상선 조심하시라. 이렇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즉석에서 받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갑상선 조심하시라. 감기가 폐렴되고 또 갑상선이 나빠져서 뭐 이렇게 평생 약 먹을 수 있는 그 내년 해운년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지금부터 조심하시라고 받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을사생 여러분들 아침에 태어나신 분들 새 문서 받을 수 있고요. 이사 가는 것도 문서요. 중고차를 바꾸는 것도 문서요. 또 이혼하신 분들 새 사람이 들어와서 새롭게 손잡고 가는 것도 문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뭘 바꿔도 문서고 사람도 문서인데 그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특히 아까 제가 말씀했죠.
어, 이달에 조금 재수 없는 해다고 다음 달, 그래서 관재구설 시비 따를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고, 이달 다음 달 문단속 잘해라, 도둑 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집안에 상문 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러면 상문 들면 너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돌아가실 수도 있지만 친척이, 응? 친척이 돌아가셔서 소식이 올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쉬운 여섯 살 을사생 여러분들 상문이 들어도 입가는 보지 마시라 하고 쪽집게 최보살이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니까요. 또 주변 사람들에게 잘해 주시고, 또 주변 사람들에게 또 편안하게 대해 주시고, 또 주변 사람들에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요. 많이 베풀으란 얘기야. 본인이 원하는 바가 큰 만큼 많이 베풀어야 우리가 소원 성취할 수 있고, 덕을 베풀어야 복이 들어온다 하고 쪽집게 최보살이 오늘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삼재 기간, 아, 삼재는 삼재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요. 더 자세한 건 전화 점사를 예약하시고 보시고, 찾아오시는 것도 예약하시고 찾아오셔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.